지금 전화가 가고 있을 텐데요. 네. 네. 관악구의회 7대 이성심 의장입니다. 상반기인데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이성심 의장님, 제 관악FM 안병천 대표입니다.
네. 아, 예.
네, 안녕하세요. 지금 전화 연결 중인데요.
네. 네.
생방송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일단 7대 구의회 전반기 의장으로 선출됐다는 이야기를 들었어요. 22명이 어쨌든 다들 동의해가지고 했다고 했고, 거기에다가 지금 저도 생각해보니까 백성원 의원도 말씀하시더라고요.
네.
처음으로 있는 일이죠. 여성 의장이 배출된 게.
네.
네, 일단 축하드리고요. 앞으로 오늘 뭐 이렇게 선정이 되셨는데 소감이랄까요? 그게 궁금하거든요.
아, 소감이요?
네네네.
대단히 기쁘죠? <laughs>
<laughs> 그 여성 의장으로 이렇게 되셨는데 뭐 어려움은 없으셨나요? 그래도 이제 뭐 보니까는 4대 의원이시잖아요. 4번이나 이렇게 하신 건데 많은 분들의 지지가 이렇게 쉽게 이루어진 건가요?
네.
어떻게 되나요?
아, 그렇진 않습니다.
네.
그 당내 경선을 거쳤고요.
네네.
당내 경선을 거치면서 정말 힘들었어요.
어떤 부분이 힘드셨나요?
아니, 사선 의원이잖아요, 제가.
그쵸.
근데 재선 의원이 출마를 하셨어요.
네네. 아, 네네.
그래서 처음에는 물론 삼선 의원님도 같이 하시겠다고 나오셨는데, 네, 저희 당의 의원님들이 12분이신데요.
네네.
12분이서 결정하신 게 갑을구로 먼저 결정한 다음에 하자라고 해서 갑구로 먼저 결정이 됐어요.
네네. 네.
근데 이제 갑구에서 제가 사선임에도 불구하고 재선 의원이 출마를 하셔가지고 경선을 통해서 조율이 안 되고요.
음. 네네.
그래서 끝까지 잘 조율해서 화합된 분위기로 가고 싶었었는데 네, 투표로 결정을 하게 돼서 가슴이 많이 아팠고요.
네네네.
의회가 어쨌든 그동안에 국회의 모든 것을 따라서 하기 때문에 다선이 존중되어야 되고요.
네네.
다선에게 이제 뭐 여러 가지 힘을 실어준다고 해야 될까요?
음.
그러니까 서로 그렇게 해야 되는데 그런 것이 존중되어지지 않고, 물론 초선도 다 할 수 있어요, 의장을.
네네.
뭐 할 수 없는 건 아니지만 의장이라는 게 여러 가지로 중한 자리고요.
네네네.
또 경험과 또 그 주민들의 뜻을 받들어서 이 운영을 잘 해야 되고, 운영을 하는 과정에서도 조화롭게 하려면 이런 경선이라든가 이런 서로 간에 이렇게 감정이 날 수 있는 이런 일은 없어야 되는데, 이런 것을 통해서 자꾸 이루어지면 운영하는 과정에서 문제가 생길 수밖에 없잖아요.
네. 네네.
그래서 다선이 존중되고 조율에 의해서 서로 이렇게 가야 됨에도 불구하고 그렇지 못한 결과를 가지고 오는 것이 정말 가슴 아프고요.
네.
그런 과정에서 저도 피해보다는 좀 많이 상처를 입었죠.
뭐 그래도 어쨌든 되셨기 때문에 앞으로 이제 계획 같은 게 각오랄까요? 이런 부분들이 궁금합니다. 이 의장으로서. 네.
예, 저는 그 주민을 위해서 일할 수 있는 의회를 만들고 싶습니다.
음.
그러려면 서로 잘 이해해야 되잖아요.
네네네.
서로 잘 이해하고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소통이 중요하다고 생각하고요. 그 소통을 통해서 조화롭게 의회가 운영될 때 결론적으로 의원들은 의정활동을 잘할 수 있을 것이고요.
네.
의원들이 의정활동을 잘 하실 때 주민의 삶은 좋아진다고 저는 보기 때문에 의원들이 최대한 의정활동을 잘 할 수 있도록 그런 역할을 하려고 합니다.
네네. 네. 그 4년 만에 사실 2대 3대 5대 하다가 6대 <coughs> 쉬고 7대 구의원이 되셨잖아요.
네. 네.
어떠세요? 4년 만에 되셨는데. 각오가 남다르실 것 같은데.
그렇죠. 제가 2010년도에 그 구청장이 되고자 제가 출마를 했었거든요.
네. 네네. 그쵸.
그래서 네, 그때 결선 투표에서 유종필 청장한테 제가 져가지고 아깝게 패해서 4년간을 쉬었어요. 그런데 이제 쉬면서 제가 느낀 어떤 생각을 했었냐면, 저같이 부족한 사람에게 그때 유종필 청장하고 그 여론조사, 결선 투표에서 여론조사 했을 때 저한테 48%의 지지를 보여주셨거든요, 주민들이.
네네. 아, 상당합니다. 네.
예, 그래서 제가 스펙으로 보나 여러 가지로 보나 관악구의 삼선 의원의 부의장밖에 안 했음에도 불구하고 정말 그런 많은 지지를 보내주셔서 제가 주민들에게 더 할 수 있는 게 뭔가라고 생각을 해봤어요. 그랬을 때, 제가 더 할 수 있는 것은 더 공부를 열심히 해서 관악 구민을 위해서 일할 기회가 주어진다면 어떻게 할 것인가.
네네.
정말 더 잘할 수 있는 의원이 되고 아니면 구청장이 된다면 더 잘할 수 있는 구청장이 돼야 되겠다는 생각에 제가 정말 낙선하고 아픔에도 불구하고 2011년도에 대학원에 들어갔었어요.
아, 네네. 그러셨군요. 네.
네, 그래서 고려대학교 정책대학원에서 행정학을 공부를 했거든요.
네.
그러면서 정말 준비를 많이 했습니다. 나름대로의.
아, 네, 그만큼 공부하신 만큼 어쨌든 지역사회에서 지역이 좀 그 사이에 마을 공동체, 뭐 사회적 경제 이런 부분들이 되게 많이 성장한 것 같거든요.
네.
그런 것들 잘 아우러서 좀 좋은 행정 펼쳐질 수 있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 예, 알겠습니다.
의장님, 네.
<laughs>
의장님 앞으로 뭐 일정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되나요? 뭐 보면 상임위원회 배정도 있을 거고 상임위원장 선출도 있을 거고 그런데요.
네, 지금 토요일 날까지, 아니, 이번 주 금요일 날 상임위원장 배정이 끝나거든요.
아, 그렇군요. 네.
예, 그리고, 예, 다음 주 월요일 날 상임위원장을 선출합니다.
금요일까지. 네. 네네. 아, 네.
네, 그래서 상임위원장이 선출되는 날까지 저희가 좀 일정이 좀 빡빡할 것 같고요.
아, 진짜 빡빡하시네요. 일주일 동안 정신 없으시겠어요. 네.
네, 그리고 이제 의원님하고 의원님들 간에 서로 간에 이제 조율을 해야 되잖아요.
네네네.
서로 하겠다는 의원님들이 많이 나와서기 때문에 이 지방에는 이게 좀 문제인 것 같아요. 국회하고 좀 다르게. 국회는 이제 위계질서가 딱 잡혀가지고요.
네.
어느 정도 조율돼서 상임위원장 가버리는데 여기는 막 오늘 또 부의장 투표는 본회의장에서 투표했거든요.
네네. 네네. 네, 알고 있습니다. 네, 안 그래도 이야기 돼가지고, 네.
예, 조율이 안 돼가지고요.
네네.
그런 모습을 보면서 과연 이게 물론 뭐 그것도 민주적인 절차라고 할지 모르지만 그건 바람직하지 않거든요.
네.
그래서 이렇게 조율이 잘 됐으면 좋겠는데 또 안 되면 어쩔까라는 걱정이고요.
네네.
이런 것들을 통해서 우리가 또 서로가 상처가 나고 감정이 상해서 의정활동에 지장을 준다면 그 피해는 고스란히 주민들한테 가거든요.
네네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없도록 저는 노력할 겁니다.
네네. 아무쪼록 잘 기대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활동 하실 때 저희들이요, 자주자주 이렇게 전화 연결해서 관련된 이야기들도 듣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그러십시오.
네네. 네네.
<laughs> 네.
오늘 감사합니다. 그리고 주민 여러분하고 함께 들었으면 하는 곡 하나만 좀 선곡 부탁드릴게요. 같이 들었으면 하는 노래.
아, 저는 음악을 잘 몰라요.
네.
<laughs> 근데 우리가 다 합할 수 있고요.
<laughs> 그냥 뭐 떠오르는 거? 네. 네네.
저는 항상 어떤 생각을 하냐면요.
네네.
강자보다는 약자를 위하는 정치를 하고 싶어요.
아, 네네.
또 우리가 사회에서 약자를 돌볼 수 있는 분위기가 형성이 됐으면 좋겠고요.
네네네.
그렇게 할 수 있는 노래가 있다면 그걸 뭐 제가 부탁하고 싶은데요.
아, 알겠습니다.
<laughs>
저희가 그러면요, 그 사이에 좀 생각을 해가지고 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안녕히 계세요.
네, 감사합니다. 7대 의회죠. 관악구의회 이성심 의장 전화 연결해봤습니다. 참 오랜만에 저 같은 경우도 뵙는 셈입니다. 가끔씩 이렇게 방송 통해서나 아니면 또 인터뷰 통해서 만나 뵀었던 것 같은데 좋은 의정활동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7대 의회 출발을 했는데요. 어쨌든 뭐 분위기가 나쁘진 않은 것 같습니다. 여성도 10명이나 되고요. 그래서 양성평등 뭐 이렇게 외치고 있는데 이 정도까지 됐다라면 대단한 것 같습니다. 관악구에서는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좀 긍정적으로 봐야 될 것 같고, 진보정당이 없다라는 건 역시 아까 이제 송도호 의원도 말씀하셨지만 네, 진보적인 사고를 가진 의원이 있다고 합니다. 네, 그런 그 분들의 의원들과 함께 좋은 지역 공동체를 위해서 힘써 주실 것을 부탁드리겠습니다.